Track 17.
그래.
Review 1. Page 32.
원 알겠고, 두 번, 세 번.
Listen, write, and circle. Number 1. D. D. Number 2.
포크 아닌가?
Number 3.
난 포크인데. 그래? 포크가 뭐로 시작했다.
Number 4. B. B.
얘를 세 번째는 뭐로 했어?
나는 두 번째는 포크로 했고,
나는 세 번째는 모자.
예서야, 거기 알파벳도 써야지 않을까?
나도 모자인데.
알파벳이 잘 생각 안 나.
대문자.
이건 생각 안 하는데.
나는 알아.
두 번째는
F! 두 번째는 F, 그 다음 세 번째는,
뭐지? S야?
세 번째는 E.
H.
그리고 네 번째는
어떻게 써, 예린아? 어떻게 써?
C 다음 D.
요거.
알겠지?
썼어? 기다려봐. H밖에 모르겠는데. 요거.
F.
이거는 이렇게, 그치?
나 옆에 장 할게.
이제 맞아.
예서야, 이거는 뭐 쓴 거야? 요거? 크크크크크 써놓은 거야?
어.
F를 써야지, F.
예린이가 이런 거라는데?
아니야, 예린이 잘 썼어.
네.
아, 예린이는 잘 썼는데?
맞아?
응.
손도 틀렸어?
아니?